오늘은 내가 왜 이렇게 살이 쪘나, 솔직히 말해서 한 유튜버분 내가 왜 이렇게 초구독 나이 되었나 라는 영상을 보고 비슷하게 먼저 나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제가 살이 찌게 되면 전 처음에 태어날 때부터 저수아로 태어납니다. 그러다 한약을 먹고 오동통 살이 올라서 그때 당시는 정말 예뻤어요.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런데 이쁜 아이로 태어나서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죠. 최소 4학년 때까지는 이뻤던 것 같아요. 그 이후로는 정말 못생겨졌지만 저는 고등학교 때 최대 몸무게 55kg에 집계됩니다. 55kg야 보통 일반 여자들 몸무게 아니냐 했는데 그때는 저는 민감했어요. 그래서 55까지는 괜찮지. 그때는 다이어트 하지 않았어요. 그러다 고등학교 2학년이 되었을 때 처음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정말 안 먹고 열심히 운동을 했죠. 그랬더니 56에서 50kg가 되고 그리고 또 47kg가 되었어요. 그러다 20살이 됐을 때 다시 55kg가 됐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 때 사람들이 잘 몰랐어요. 그냥 그저 날씬하다, 날씬하다. 우리는 사촌 동생한테 요직구를 맞긴 했지만 그래도 날씬한 편에 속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20살 됐을 때 58kg짜리 된 거예요. 내 인생 최대의 몸무게였어요. 55kg가 넘은 건. 그러다가 55kg를 넘다가 아, 안 되겠다. 다이어트 해야겠다 했을 쯤에 그때가 59kg였어요. 59에서 사람들이 아, 괜찮다. 괜찮다. 그 정도면 보기 좋다. 통통하니 귀엽다. 라고 했는데 저는 달랐어요. 저는 인터넷이나 TV에 나오는 사람들을 자주 접했는데 말라지고 싶었던 거예요. 나는 죽을 만큼 말라지고 싶었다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해요. 다이어트를 시작하다가 무조건 안 먹었어요. 무조건 안 먹고 안 먹기만 했어요. 그래서 최저 몸무게 47kg를 찍게 됩니다. 근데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저는. 그때 저는 강박증이랑 거식증 비슷하게 온 것 같아요. 그러다가 먹었어요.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계속 먹었어요. 먹다 보니까 살이 찌는 거예요. 그러다가 63kg를 찍었어요. 나는 55를 넘은 적이 없는데 63kg 찍은 거야. 63kg 찍다가 안 되겠다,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그러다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걸었어요. 걷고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물만 마셨어요. 그렇게 8개월 반을 했는데 48은 아닌 것 같고 51kg가 된 거예요. 51kg가 되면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살이 빠지면 세상이 달라지고 내 주위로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세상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대로였어요. 그러다 시설에 들어갔는데 점점점 살이 찌는 거예요. 이상한데 그 전에 하나이가 했어요. 언니, 이곳은 마법 같은 곳이라 오면 살이 찌게 돼요 했는데 정말 점점 점점 살찌더니 결국엔 비만이 되는 거예요. 자신에게 학대를 할 정도로 확대를 할 정도로 관리를 심하게 했던 내가 70대 후반을 찍게 됩니다. 지금 현재 70대 후반이거든요. 77kg예요. 그걸 본 순간 아, 다이어트 해야겠다 싶었어요. 그때 당시 74kg였거든요. 74kg에서 65kg까지 뺍니다. 65kg까지 뺐다가 최대가 65였고 최저가 58kg였어요. 58kg였을 때 남자들의 반응은, 나는 남자들이 날씬하면 다 좋아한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지나가다 욕을 먹었어요. 욕에 욕을 먹었어. 저것도 여자라고 가면서, 저것도 여자라고, 여자는 55kg는 돼야 되는 거 아니냐면서 했는데 저는 입술 한 꼬리를 올리더니 참 그랬어요. 사실 그때 당시 58kg였거든요. 그 남자는 몰랐던 거예요. 55kg, 여자는 55kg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했는데 몰랐던 거지. 내가 58kg랄 거야. 그렇게 초고도 비만에, 초고도 비만은 아니었지만 지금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30대입니다. 믿기진 않겠지만 31살이에요. 생일이 빨라서 32살이긴 한데 일단 31살이라고 치죠. 31살로 치죠. 그래서 저는 예전만큼 시작을 못하겠어요. 그만큼 의지도 많이 낮아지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만큼 시도도 할 수 없을 만큼 내 자신이 나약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든 거예요. 그래서 그런 핑계로 매일마다 야식을 먹고 있답니다.